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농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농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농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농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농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은혜가 우리 모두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8월이 시작돼서 첫 속회로 첫째 주 수요일로 이렇게 예배합니다. 8월 한 달도 올해는 수요 예배 같이 드리니까 속회 방학이 없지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속회가 잘 드려지지 못하니까 올해는 방학이 없느냐고 묻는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언제 속회 방학하냐고, 언제쯤 하냐고 그렇게 묻기도 해서 항상 7월 마지막 주하고 8월 첫째 주일이죠. 그러니까 지난 주간하고 이번 주간에 대부분 휴가가 있으니까 속회에서 알아서 처음에는 마지막 주간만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마지막 주간에 주로 이제 우리가 산상성회에 참여해서 같이 은혜도 받고 기도하는 시간도 받고 또 휴가 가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참석하고 가시기도 하고 뭐 또 그전에는 금요일까지 토요일 새벽까지 할 때는 휴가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거기에 와서 또 은혜도 받기도 하고 또 그렇게 했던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올해에는 지난해에도 그렇고 전혀 그렇게 우리가 할 수가 없는데 요즘은 기도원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기도원이 19명 이상은 안 되니까 모일 수 없잖아요. 또 그런 데는 종교기관이기 때문에 아주 레이더 같은 눈을 켜고 쳐다보걸랑요. 왜냐하면 지난해에 신천지 사건도 있었고 지난 연말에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인터콥이라고 하는 그런 상주의 그런 곳이 있어서 그래서 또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뭐 인터콥에서 뭐 주장하고 그럽니다마는 뭐 백신을 맞지 말아라, 뭐 그거는 우리 속에 666 같은 게 들어가는 거다, 뭐 이상한 소리를 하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것을 현혹이 되면 안 돼요. 지금 50대가 이제 신청을 받고 맞잖아요. 다 맞으셔요. 맞으셔요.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 신청 받을 때 아시고 그렇게 해서 그거 잘 맞고 지금 두 번 맞아도 될까 말까 그래요. 두 번 맞아도. 그래서 우리가 그래야지만 이걸 좀 극복해 갈 수 있고, 의술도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아프면 병원 가잖아요. 예? 그 마찬가지죠. 의술을 개발해내서 약품을 개발, 우리를 죽게 하기 위해서 그걸 만들었겠어요? 그 전문가들이. 우리는 아직까지도 2년 넘었지만 2년 다가오지만 못 만들고 있잖아요. 예? 뭐 더 다른 변이가 온다고 그러는데 그런 것에 현혹되지 마요. 그런 것에. 뭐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누구는 그거 맞으면 뭐 어떻게 된다고 그런 얘기들도 하고 뭐 그렇게 얘기한다 해서 내가 참 별일도 다 있구나. 응? 별일도 다 있구나. 그렇게 얘기를 좀 들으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래서 종교기관들 아주 쌍심 키고 보고 방역에 문제가 됐던 교회는 아예 영상만 됩니다. 영상만. 거기는 뭐 19명이 드릴 수가 없어요. 영상만 되니까. 영상위원들만. 뭐 예를 든다면 남부교회 같은 경우에 작년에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긴 영상만 드려야 돼요. 아마 쌍심지 키고 볼 거예요.
영상만 법으로 그렇게 하니까 우리가 법이 무서워서 뭐 그걸 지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공동체 안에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할 역할을 잘 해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지난 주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이번 주일날은 주일 11시 예배 그냥 다 드립니다. 왜냐하면 각 실마다 두 평에 한 명씩 해서 큰 교회는 다 모여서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을 다 설치를 해야 돼요. 소예배실, 그 다음에 위에 학생부실, 그 다음에 청년부실. 뭐 유아실에는 저거 5평이니까 2명 들어갑니다. 방송실도 2명 들어가고요. 여기는 19명이 드릴 수 있고, 위에 학생부실에는 8명이 드릴 수 있고요. 여기 성가대실, 청년부실에는 5명이 드릴 수 있고요. 소예배실은 19명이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다 드려 그렇게 와서 영상을 해서 담당할 사람들, 제가 전사님들은 또 그걸 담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왜? 예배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은 대면으로 예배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영상으로 드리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그것도 뭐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건 불가피한 상황이 있을 때에 드리는 거예요. 불가피한 상황이었을 때. 그래서 우리가 불가피한 상황이 지금 왔으니까 못 오면 영상으로, 또 교계에서도 그런 재판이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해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주간엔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이번 주일 지난 1일 주간에는 그냥 2부 예배로 드렸잖아요. 그러나 다음 주간에는 11시에 그냥 한 번에 예배를 드리고, 거기는 뭐 저를 얼굴을 볼 수 없지만 영상으로 봐야 되니까 그래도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할 수 있도록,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뭐 가정에서 천상할 수밖에 없지만 그렇게 가야지만 또 우리가 이제는 어느 정도 이런 부분들이 1년 반 이상 왔으니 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8월이 시작되면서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서, 지난 주간 아니면 이번 주간에 내가 봤을 땐 지난 주간 아니면 이번 주간에 양수리 수양관에서 집회를 해서 거기 교인들이 갈 수 있으면 가서 집회 참여하고 은혜도 받고 또 휴가들도 가시고 그랬던 생각을 해봐요. 기도하던 생각들이 나더라고. 거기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던 생각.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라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래서 사실 특별 새벽 기도에 제가 월요일부터 성경 통독을, 신약성경 통독을 위한 거 하잖아요. 그래서 한 명 더 나오시더라고. 한 명. 한 명 더 나오셔서 참 한 명이라도 더 나오니까 참 감사하지. 왜? 성경 22분 동안 쫙 읽고니까 소리내서 읽으니까 11페이지를 22분에 못 읽더라고요. 제가 혼자 소리내서 읽을 때 11페이지를 22분 동안에 읽었는데 여기서 리더 하려니까 그게 잘 안 돼요. 지금 처음이라서.
그래도 그렇게 해서 한 40일 새벽을 그냥 참여만 하면 왜? 19명 모일 수 있으니까 최소한도. 그래서 해서 하면 신약성경 한번 통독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통독하고 이어서 또 계속해서 언제 끝날는지 모르잖아요, 이 코로나가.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고 성경을 더 가까이 하고 그래서 우리 영성을 좀 키워갈 수 있는 이 프랭카드에 있는 것처럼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이런 주제가 되어 있으면 제가 강조하지 않아도 기도 한번 해보고 안 하던 기도도 해보고 안 하던 성경 읽기도 한번 해보고 못 오던 예배도 한번 와보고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성이 영적인 일이 영적인 삶을 우리가 풍요하게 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 오늘 첫 수요일인데 이렇게 참여하시는데 오늘 본문에 요나서에 대한 얘기였어요. 요나서에 대한 말씀인데 모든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주제로 되어 있어요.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는 왜 하나님께 오늘 4장 1절도 나오지만 하나님이 그러실 것 같아서 내가 니느웨로 도망가려고 했던 겁니다 하는 얘기예요. 원래 얘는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면 거기가 뒤집어질 것 같고 회개할 것 같아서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줄 것 같아서 에이 그러면 내가 안 가 그러고 도망가려고 해서 니느웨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오늘 2절에 보면은 거기 뭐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왜 세상이 요지경이고 별별 일들이 다 있어도 하나님이 불로 한번 심판 안 하실까? 어떨 땐 그런 생각을 가질 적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참고 견디시고 한 돌아오기를 바라고 원하시는 하나님, 그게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우리의 생각으로는 세상이 요지경에 별별 사람들 다 있으니까 그건 왜 이렇게 내버려, 저 북한과 같은 그런 집단은 왜 살려둘까? 저 이란과 같은 그런 나라들은 왜 그렇게 해둘까? 또 미얀마와 같은 그런 나라들은 왜 그렇게 내버려둘까? 인권을 무시하고 막 그런 나라들인데, 그런 생각을 할 적이 있잖아요. 그건 우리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다른 줄 믿습니다. 분명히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나는 생각하기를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니까, 니느웨로 가는 음성을 들었으니까 아, 나 안 가. 그리고 도망간 거잖아요. 근데 뭐 고래 뱃속에 물고기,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니까 큰 물고기가 뭐 고래 몇 개 더 있겠어요? 제일 큰 고래가 뭐 밍크 고래인가 무슨 뭐 그런 고래 있잖아요. 어? 엄청 크잖아요. 그게 막 몇십 미터 되잖아요. 길이만 해도.
그래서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살려주시어 토해내가서 살려줘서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왕들서부터 모든 사람들이, 온 사람들이 다 회개. 오늘 본문에 보니까 12만여 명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니느웨 성에 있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12만여 명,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그 당시에 도시 숫자로 12만 명이라고 하는 게. 그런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요나는 배알이 꼴리는 거죠. 왜? 이거 이방 나라가 수도 걸러요. 니느웨. 그러니까 이방 나라의 수도고 여기가 뒤집어지고 여기가 회개하고 여기가 망해야 되는데 안 망하고 하나님 축복받는, 그렇게 하나님의 용서함 받는 그런 곳이 됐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요나서 4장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줘요. 1절과 2절에 아까도 읽었지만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시다. 왜 돌이키시냐? 왜 하나님이 어떻게 돌이키시냐? 회개하면 돌이키셔요. 할렐루야. 회개하면. 니느웨 성이 하나님의 심판받아야 할 도성이야, 이게. 그 당시에 주변의 나라들, 유다 나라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들, 주변의 나라들도 막 압박하는 나라예요. 거기에 왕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성이 그런 성인데, 그래서 좀 요나도 아마 그렇게 생각했다. 하나님, 저 니느웨 성을 좀 폭삭 그냥 싹 살라버리든지 그냥 싹 쓸어버리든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요나는 거기 가고 싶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 가라고 하셨어도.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 왜 뜻을 돌이키시냐 하면 회개하고 회개하고. 니느웨 사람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그리고 부르짖으면서 회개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하루 동안 니느웨에 요나가 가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3장에 보면 니느웨 성읍을 들어가서 하루 동안 4절에 보니까 3장 4절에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 성이 망하고 무너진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5절에 3장 5절에 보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그랬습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 6절에 보니까는 니느웨 왕에게 들리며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그렇게 회개하는 거예요. 야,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런 일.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느웨 성이 회개하지 않으면 40일 후에 이 성이 폭삭 망해 하나님이 없애버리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나는 선지자였으니까 선지자가 와서 전하니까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이 요나가 어떤 설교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루 하루 설교한 게 하루 다니면서 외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성을 40일 후에는 멸망시키셔, 멸망시키셔. 회개 안 하면 죽어, 끝나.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백성들이 먼저 다 회개하고 제 옷을 입고 금식을 하고 선포하고 그렇게 하는 12만 명. 그러니까 왕과 관리들이 듣고 같이 왕도 그렇게 한 거예요. 이게 사람으로 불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셨다. 그렇게 말씀해요. 재앙을 거두시잖아요. 그래서 하루아침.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야? 2절에 아까도 읽었지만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4절까지 보면 2절에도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그렇게 말씀해요. 4절에 우리 4절 한번 같이 읽어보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그죠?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거예요. 근데 누가 성을 내고 있어요? 요나가 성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을 안 내고 계시는데 요나가 성질 내고 있는 거예요. 요나가 그 뒤집어진 꼴을 보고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그걸 그대로 받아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요나는 성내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성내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야고보서 1장 19절과 20절에도 보면은 성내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느니라. 화를 참아야 되는데 화를 잘 참지 못해요. 저도 지난번에 화를 잘 참지 못해가지고 우리 동원이가 징징 울었어요. 제가 화를 막 냈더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 얘기는 안 했어도. 아주 화내는 거 사람이 이게 뭐 좀 제가 웬만해서는 뭐 대부분 참는데 잘 못 참을 때는 견디질 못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우리 동주 어렸을 때입니다만은 807의 3번지 옥상에 살 때인데 설교 준비에 뭐 그때는 방 하나에 같이 있었으니까, 방 하나 복안에 같이 있었으니까, 예? 왜냐하면 어린이집 그때 막 개원하고 2층에 807에 2층에 주택이었었고 교육관 겸 같이 썼는데 그거 다 해서 어린이집 해야 되니까 옥상으로 거기 뒷집을 사가지고 옥상으로 이사해서 거기 있는데 설교 준비하는데 계속 뒤에서 찡찡대는 거예요. 찡찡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의자 뒤에다 이렇게 뒷방석 허리, 그러니까 뭐 책상 놓을 데도 없으니까 이제 방바닥에 앉아서 상 펴놓고 그렇게 설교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냥 뒤에 대고 있던 이 방석 하나 그냥 슉 던져, 이놈아 조용히 하고 던졌더니 걔가 가슴에 탁 맞은 거예요. 기절했어. 그래서 난 죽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그때서부터 승질 내면 안 되겠구나. 승질 내면. 너무 새끼 말이야. 아빠 설교 준비하는데 내가 그 다음에 얘기하기 그렇게 승질 내면 설교 준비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나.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하나님은 성내시는 하나님이 아니신 거예요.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축복합니다. 왜 성날 일들이 참 많아요. 성날 일이 많아요. 나라에 하는 일을 보면, 이 방역 때문에 하는 일을 보면은 많아요. 교회는 질첨에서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구구로 있다 보니까 그 이단 때문에, 신천지 때문에 구구로 이단이 있다 보니까 다른 데는 뭐 다 들어가 다 하잖아요. 인원 제한을 안 합니다. 자리만 뛰어 앉으라 그러죠. 음식점 가보세요. 자리 뛰어 앉으라 그러지 인원 제한합니까? 하루 종일 뭐 몇백 명이 와도 인원 제한은 안 합니다. 근데 교회는 인원 제한을 해요. 19명으로. 그건 안 맞는 거예요. 공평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 법원에 내고 그러잖아요. 법원에 냅니다. 그래서 그 판결이 판결해가지고 와서 지난번에 나왔던 거예요. 이게. 그 일에 앞장선 분이 서울, 부산에 있는 김해 쪽에 있는 손현보 목사님인가 그분 교회는 시골에 있는데 저도 그 교회 한번 한참 성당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봤어요. 야, 이 시골 속에 만 몇천 명이 모이는 교회가 김해 부산 그 꾸트리에 있는 거예요. 예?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거예요? 다 시골 구석구석에서 다 오시는 거예요. 차를 다 돌려가지고. 아, 참 대단하다. 거기서는 왜 그렇게 해서 한번 뉴스에도 한번 나왔었지요. 거기 한번 확진자가 이렇게 왔다 갔기 때문에 방역에 걸려서 나오고 그러는데, 그걸 위에는 그래서 헌법소원하고 해서, 그래서 지난 주간에 판결이 났기 때문에 교회는 영상예배 드리려고 하던가 그게 화요일날 판결 났어요. 그래서 지지난 주간에 화요일날 영상만 하지 말고 19명씩 드릴 수 있다. 근데 왜 19명만 드리냐? 다른데 실도 많은데 조그만 교회가 큰 교회고 다 똑같이 하냐? 그러지 말아라. 그래서 또 그것도 엊그저께 판결이 또 났어요. 지난 목요일 날인가 금요일 날인가. 그래서 그러지 않고 각 실마다, 그러니까 지난 금요일인가 목요일 날 문자가 온 거예요. 문자가. 각 실마다 인원수에 두 평에 한 명, 두 명씩, 두 평에 한 명씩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나 아무리 넓어도, 우리가 여기 아무리 넓어도 두 평으로 계산하면요, 여러분 우리는 이게 120평입니다. 120평.
두 평으로 계산을 하면 엄청 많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넓어도 19명은 한 공간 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 그 대신 각자. 그래서 다른 교회들은, 큰 교회들은 각 실마다 다 거긴 뭐 영상이 다 돼 있으니까 그렇게 예배를 드렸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진노하셨으면 왜 소돔과 고모라만 진노하셨을까요? 거기는 뭐 심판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죠? 성경에 나온 소돔과 고모라. 왜 노아 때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까? 참고 참잖아요. 계속 노아 시대에 바벨탑 쌓으면서 그 대표적인 예잖아요. 바벨탑 사건이. 응? 그러니까 사람 지은 것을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노아 홍수로 심판하시는 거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너무 사람이 다 죽으니까 하나님이 슬퍼하신 거죠. 내가 다시는 물로 안 할게. 그래서 무지개를 줄게. 그래서 그때부터 무지개가 생기는 거예요. 무지개가 그냥 생기지 않잖아요. 비가 오고 햇빛이 거기 비치면 생기는 거니까요. 그 전까지는 뭐예요? 비가 없던 공간이었다는 거예요. 남북 북극이 없었던 거예요. 그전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쌓아놓은 지구였었으니까. 이 에덴 동산과 같은 그런 지구였었으니까. 그러나 여러분, 지각 변동이 있고 노아 홍수 있고 난 다음에 이런 형성이니까 지구가 23.5도 기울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일들이 있어. 오늘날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노하시려고 하면은요, 그 대표적인 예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심판하신 거. 또 우리가 뭐 폼페이 최후의 날도 뭐 폼페이우스 거기 도시가 그렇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와서 전시도 하고 뭐 그랬었습니다만은 박물관에 뭐 그런 하나의 그 뭐 재앙이겠지요, 그거는. 그러나 그거 가지고 심판하신 건 아니에요. 소돔과 고모라 성경에 나온 거잖아요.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는 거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노아에게 메시지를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만큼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참으시고 회개할 기회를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나 니느웨 성에 그렇게 하죠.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5절서부터 11절 끝절까지 보면은 이방인도 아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성에 12만 명과 많은 동물들도 있다. 너 박넝쿨 하나 떴다가 그게 말라 배틀어져 가지고 하나님 뭐 원망하고 그러는데, 너 그거 벌레가 와서 파먹고 뭐 찌그러졌던 데가 너무 세니까 그러는데 이 성에 있는 12만여 명하고 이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니느웨는 이방의 수도잖아요. 유대인들이 살기는 뭐 잡혀가서 살긴 살았겠지만, 그러나 이방인 도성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이 요나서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선택받은 우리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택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나 우리나 똑같이 해와 비를 다 주시지요. 우리만 사랑하면 우리 있는 데만 해가 비치고 비가 와야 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안 믿는 사람에게도 다 그건 일반적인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인 은혜. 그러나 우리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 사랑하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아버지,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와 같은 그런 마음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모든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요나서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요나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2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속회와 모든 속회원들, 우리 교우들 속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나서에 주신 말씀 보면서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넓은 마음을 우리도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세상 살아가는 것이 힘들지만 그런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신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사오니 그 믿음으로 우리의 삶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